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푼달리입니다. 네, 오늘은요 댓글 읽기를 할 거고요. 네, 그럼 빨리 들어가죠. 일단은 그리고 저 오늘은 오랜만에 한 1억 년 만에 핸드폰으로 편집을 하기 때문에 뭔가 편집 방식이 다를 수도 있고, 네, 그럼 일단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스타트. 혹시 디스코드 사용하시나요? 자, 이거는요, 제가 디스코드로 방송할 때도 있고 안 할 때도 있는데, 디스코드를 자주 쓰진 않아요. 근데 디스코드가 있긴 있죠. 자, 다음 거는요, 인트로 어떻게 만드셨어요? 그리고 어떻게 알았어요? 이거는요, 인트로는 또 여기 자막에 떠있죠. 이걸로 만들었는데, 근데 이걸 안 방법은 저랑 친한 유튜버 분이 있고, 늑당님이라고 있는데, 사실 20살인데 저랑 친하거든요. 근데 그분이 저한테 알려주셨어요. 블레일기님, 야동 보세요? 크랑켓 아빵님, 여자분이세요? 제가 좀 여성스럽긴 하죠. 히에마바님, 마크에서 빼고 싶은 기능 있으세요? 저는 있어요. 때리고 조금 기다렸다가 다시 때려야 되잖아요. 마크가 이제 막 무작정 때린다고 피가 안 나잖아요. 그 기능 좀 없애줬으면 하는 마음이 있네요, 저는. 자, 어쨌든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 눌러주시고요. 앞으로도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그럼 이만 안녕.